안녕하세요. 저는 씩씩한 언니 정채원입니다.
저는 귀여운 동생 정라현입니다.
오늘 저희 한국 전통 의상 한복과 베트남 전통 의상 아오자이를 소개하겠습니다. 제 동생이 지금 입고 있는 의상이 바로 한복입니다. 위에는 이옷이라고 부르고 아래는 치마라고 불러요. 한복은 명절이나 결혼식 같은 데 많이 입어요.
그 다음에 제 언니가 입고 있는 전, 베트남 동서 의상을 이름은 아오자이라고 불러요. 아오는 옷이라고 자이는 길다라는 뜻이에요.
저희 소개의 전통 의상은 서로 색깔 모양 좀 다르지만 말 그대로 저희 그 나라는 전통이 담긴 옷의 뜻이에요. 저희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.